지금 이거 보고 잘 그렸다 그러신 거예요? 네. 제가 해요, 작가. 이게 거기서 현지에서 직접 한 2분 정도 그래. 아, 현지 느낌이 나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뭐 그냥 딱 보는 순간에.
<laughs> 처음으로 7년 만에 해버렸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전시 말씀드렸었어요. 이것까지 해서 하기로 했는데 만나가지고 이것까지니까 그래서 바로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야 저건 이제 주문으로.
근데 작가를.
아, 근데 우연히 지나가시다 오셨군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꾸준히 한번 봐보세요. 고맙습니다. 이번 케냐 이제 현지에 갔었던 거 이제 추억을 담아서 하나하나 지금 이제 카메라로 이렇게 해서 하신 분이 있어서 잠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갔었던 집이에요. 제 그림 속에서도 나오죠. 기린, 사바나, 초원에 가면은 사바나. 이게 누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누우떼를 보러 케냐에 많이 가잖아요. 이건 얼룩말들, 얼룩말 문양들. 저도 쟁반을 사왔고요. 아프리카 나무예요. 케냐는 누우떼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 저희가 머물렀던 숙소예요. 얼룩말들 그때 엄청 많았었죠. 조그매요. 오히려 작더라고요. 생각보다 얼룩말들은 굉장히 작아요. 크기가. 조랑말 느낌? 누우떼들이요. 엄청 많은 수만 마리들이 딱 7, 8월에 이동하더라고요. 8월에. 제가 저분이 추장인데 저거 제가 받았지 않습니까? 사자갈퀴머리. 마사이족들이고요. 저 사자갈퀴 요 받은 게 바로 유네스더입니다. 저를 줬어요. 지금 안 나왔죠?
공항에서 머리 딴 친구, 스튜디어스. 이거는 미술관, 영국인이에요. 미술관 관장님이세요. 목에다 뱀을 걸었더라고요. 저 앞에 있는 사람이 추장이에요. 제가 꽃씨를 많이 줬는데 이게 저 윤에스더입니다. 이 집이 Out of Africa. 이게 뭐라고 말해줬는데 잊어버렸네요. 전등이라고. <laughs> 윤에스더고요. 저 밑에 낙관을 해도 될 정도로 돌문화 저런 게 많이 돼 있고, 네팔에 가도 저렇게 하듯이 이 나라도 메고 다니더라고요. 여긴 숙소. 저기 보이네. 저기. 단체전 이제 찍었던 거고요. 제가 옆에 보고 있었네. 이게 접니다. 이 뮤지엄, 국립 뮤지엄에 갔을 때예요. 여름 옷것만, 이거는 이제 그날에서 좀 유명한 또 성공한 케이스의 작가예요. 이건 아르바이트, 또 우리 김재관 교수님 홍대. 북산집 사람들하고 같이 너무 즐거웠었던 것 같아요. 저 앞에 저렇게 찍은 사람이 윤에스더입니다. 아, 케냐 사람들. 이거는 제가 케냐에서 만난 사람을 그렸고요.
예.
주문 하나 받은 거는 이제 가족 얼굴들, 자기 가족들을 저렇게 크리스찬들은 또 하고 싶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문 받아서 저건 또 하나 해드리고요. 이건 현장에서 제가 그렸었던 거거든요. 자제분하고 이렇게 인사동에 오셔서 시간 될 때 이렇게 구경하시나 봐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하네요.
아, 이제 방학이고 저니까 시간이, 저도 기독교입니다.
방학이라. 아, 기독교세요? 아, 그러니까 벌써 딱 아시네.
예. 아니, <laughs> 딱 보고 제가 입고 지금 나오는 지금 저도 골프를 좀 했었고 해서 <laughs> 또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관심 있게 들어가신 것 같아서 얼른 또 왔는데 벌써 자제분하고.
아, 그랬군요. 아, 사실은 시간이 쫓겨가지고 이걸 들리고 가려고 이제 막 여기저기 입국도 오고 막 그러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이거 작가인데요. 이번에 관심을 좀 많이 두더라고요. 이렇게 골프 하셨던 분들이. 케냐에서 제가 만났던 분들 얼굴들을 그렸고요. 케냐 느낌으로. <laughs> 고맙습니다. 관심을 많이 두셔서. 안녕히 가세요. 예, 예. 네. 저 북은 제가 두 개 사왔어요. 그래서 저거는 제가 선교사라서 현장에서 이제 그 벽에 그려져 있는 것들이에요.
드로잉이 하시기 옛날부터 하시기 맞나요?
아니요, 이거 저도 7년 만에 지금 처음 그려봐가지고.
드로잉이 너무 좋은데.
네, 드로잉으로 이제, 그거는 이제 학교가 아무래도 학교에서 이제 누드 그렇게고 뭐고 좀 했기 때문에 드로잉을 관심을 굉장히 가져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거 하나하나 했고, 이번 주문받은 거는 자기 가족들이라든가 자기 이제 모임에 하시겠다고 어느 분이 또 골프에다가. 아프리카에서 직접 스케치해서 바로 그린 거예요. 제가요. <laughs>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아니, 선교지에서 그려온 거고요. 직접. 필리핀 선교사예요.
예.
<laughs> 목사님이 또 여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아시는 분? 아, 지나가다 이렇게 오셔. 아, 은퇴 목사님이시구나. 아유.
저는 효동교회 목사.
아, 안녕하세요. 좀 기도 좀.
저 박목월 시인 아세요?
네네.
그분이 우리 교회 장로님이세요.
네네.
그분이.
그래요?
예.
의사면서 목사셔.
아, 우리 목사 선생님.
박근규 장로라고 박목월 시인의 아드님이 우리 교회 장로예요.
네네. 아드님. 예, 예. 네, 그러니까요.
그 며느리도 장로, 그 어머니도 장로, 아버지도 장로.
네. 아, 그래서,
그 집은 지금 다 우리 교회 계세요.
네, 그러시구나. 이게 제가 이제 케냐에 가서 만난 사람들, 이렇게 그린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 전에 담임하던 목사님이 거기 가서 딸로 계셔.
케냐에서 다 그린 거 2, 3분 만에. 네. 아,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길거리에 있는 거, 네, 골프공에다가 저렇게 해가지고 한 거예요.
골라고. 아, 골프공이에요?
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고맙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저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이 전시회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위하여 이 전시회를 통하여 또한 저희들에게 만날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정말로 멀리 타국에 가서 당신의 이름으로 세상을 전하는 좋은 일꾼이 되었사오니 사역하는 이 귀한 하나님의 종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주시고 더욱 믿음으로 세상을 향하여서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특별히 건강으로 함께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이 충만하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한량없는 하나님의 신령한 영으로 도우셔서 믿음 안에서 당신의 나라가 이 사랑하는 귀한 딸 위에 하나님 항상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이 모든 일들의 주의 은혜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미래의 소망을 크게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크게 이루어지는 좋은 축복의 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유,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거기서 현장에서 직접 그린 거예요. 이거는. 아유, 너무 예쁘다. 이거 뭐 같아?
이거요?
네.
뭐 같아요?
<laughs>
나무.
나무? 나무 줄기?
줄기하고 여기가 하고 여기 나무 눈, 코, 입.
오. 눈, 코, 입, 나무 눈, 코, 입. 아유, 줄기. 흑인, 흑인. <laughs> 아프리카.
백인
그래서 일부러 백인 피부, 그 사람들은 피부를 일부러 이렇게 막 껍질을 벗겨가지고 하얗게 되고 싶어하는 소망이 있잖아요. 야, 제대로 봤네. 그런데도 백인 같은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어우, 몇 살이야? 아유, 너무 예쁘다. <laughs> 눈, 코, 입은 제대로 다 봤네. 골프공에다가 골프전 아프리카에서 만난 느낌. 아유, 너무 하나하나 봤구나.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아유, 이렇게 애 데리고 이렇게 와서 다 보여주고 정말. 아, 저도 우리 애들 어렸을 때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4일 있어봐도 애 데리고 오는 팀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기다렸네. <laughs> 네, 골프공으로 직접 한 2, 3분 동안에 스케치한 거라서 한번 봐보세요.
이제 골프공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그 분위기 또 꾸준히 한번 쭉 보세요. 네, 골프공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7년을 선교사로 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그룹전부터 지금 해보거든요. 아, 너무 이번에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합격은 지금 된 거잖아요. 아, 네, 축하드려요. 3월부터. 네, 조용해서 감사합니다. 네.
미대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미대는 힘들어요. 근데 다니면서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자기 꿈, 내가 상명에 그냥 남으리라 하면 남고 그렇지 않고 이제 홍대 쪽 대학원으로 가도 되고 끝까지 하는 게 요즘은 미대 출신 아닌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해. 돈 가지고 이제 남편을 잘 만났다든가 <laughs> 이제 또 그렇게 하는 거 맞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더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정말 미대인보다도 이렇게 그림 그리는, 전 5살 때부터 김한기 선생님한테 배웠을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도 그 길을 또 안 가니까 안 되는데도 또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전이 계속 막 땜빵 땜빵 개인전으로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길은 열려서 학교 다닐 때 열심히 아무튼 해야 돼요. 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나이가 들수록 더 해요. 네. 네, 골프공으로 직접 한 2, 3분 동안에 스케치한 거라서 한번 봐보세요.
내가 국제심사위원장 서봉환입니다.
아, 누구요?
목외 했다가 지금 이제 카마 이거 이제 최혜태 씨하고 같이 하는 그런 자문위원이에요.
네, 네, 네네. 네, 국전에 그러니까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서봉환.
네, 아시죠? 국전 그때 문인화 쪽으로.
뭐 소도 많이 했고, 아니요, 아니요, 서양화, 문인화를 야.
예, 예, 예. 서양화 쪽으로. 네, 네, 네. 네, 문인화는 저희도 아니니까, 저도 안 하니까. 이게 저는 동양화, 한국화 출신이라서.
그래요. 저는 지금 서봉환 치면 제 작품도 싹 나옵니다.
네네. 네네, 쫙 나오네요. 소 그리시고, 네. 인사동, 그죠?
예.
고맙습니다.
아니, 요거, 솜씨 좋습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아주 좋아요. <laughs>
또 딱 들어오니까 이거 크리스찬 예수님.
네, 네네. 또 십자가 또 구로가 있으니까 그냥 눈길이 이쪽으로 먼저 가게 되고.
네네. 네. 예, 눈길이 먼저 가시죠. 아유, 그리고 이건 이제 처음 매직펜.
이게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아이들 하나님이 이렇게 주셔가지고 거기에서 만난 사람들의 얼굴을 직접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 전에 제가 영동 CBMC를 통해서 한 4, 5년 전에, 3년 전에 그분들 하나하나를 다 그려줬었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응용해서 아프리카 사람들을 네, 골프공에다가 저는 골프를 치지는 않지만 골프장에는 그때 한번 이제 갔었죠.
그때도 이렇게 골프 공에다가 또,
회원이니까. 그리고 이건 이제 제 작품들을 이용해 갖고 옛날에 엽서 만들어 놓은 거를 아프리카들의 그 소망이죠. 흰 얼굴이 되고 싶어 하는 그 마이클 잭슨 같은 사람이 막 수술을 했잖아.
만약에 그분이 한번 서보세요.
네네네.
나도.
골프공에다가 가족들을 해달라고 또 이야기했더니 자기 가족에서 24개를 또 보내야 한대. 조카, 뭐, 온 가족, 직계 가족을 저렇게 해준다고. 불교가 아닌 사람들은 원으로도 해주고, 뭐, 길이로 두 줄로도 해주고, 이래서 걸어놓고 싶다고. 근데 이제 나는 저 기독교라서 <laughs> 이렇게 저기 십자가를 해놨잖아. 그날에서 만난 거. 너무 감사해요. 얼룩 문양을.
아, 이렇게 현장감 있어서 좋다.
네, 현장감이 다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응, 응, 응,
제 거 그림을. 하여튼 이번에 작품이 다 좋다고들 많이들 그러시네. 딱 와서.
응,
첫 마디가. 7년 만에 했는데도.
응.
솔직히 말하면 제가 놀랐잖아. 전혀 그림을 안 그렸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 같아요. 보는 게 남다르시네, 우리 선배님은 확실히. <laughs> 남다르셔. 느낌이 나요? 흰 배경인데 목사님은 흑인답대.
응.
하양을 갈망하는 그 흑인이, 그 이미지라는 게 나오고, 또 어떤 사람은 해골, 우리 아들은 해골이래.
<laughs>
<laughs> 근데 꼬마애는 저게 나무 뿌리고, 아까 물어봤어.
응,
나무 뿌리고, 그 다음에 나이테 저거고, 그 다음에 눈, 코, 입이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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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눈, 코, 입. 응. 어쨌든, 응?
아유, 참.
음,
거기에서 현장에서 바로 그린 거.
음.
붓으로.
붓펜으로.
네, 붓펜.
음. 이런 게 현장감. 그러니까, 스케치 여행 가면은, 응,
그러니까 이 맛이죠. 다 스케치형인데 이상하게 그때 아무도 안 그리셔. 그리신 분 한 몇 분 정도인데 그 작품들은 안 갖고 오시고 다시 또 그리셨더라고.
아,
그래서 저는 또 이런 현장감들을 담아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 그렸을 때도 좀 재밌게 그렸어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시간을 너무 안 주니까 그림 그릴 시간을 줬으면 좀 더 더 잘 할 수가 있었는데 사이사이 막 이렇게 해서 1, 2분 만에 막 그리니까 이게 더 안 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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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laughs> 막 그리고 막 달려가야 되니까.
왜 스케치 여행을 가면 스케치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좋지.
그렇게 좋은데 그게 아니었고 이렇게 분위기가 스케치 쪽보다는 친목 위주의 그런 게 일반인들이 많이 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부부도 많이 가고. 스케치 여행으로 딱 가면 스케치가 좋은데 다 이렇게 아이디어로 저 액자도 다른 분은 사진하는 분은 3만 원 했는데 저는 15,000원에 액자 했는데요.
아, 아. 음. 그래?
네. 액자 검정색으로 블랙이니까 제가 아프리카니까 블랙이잖아요. Black and 얼룩말 느낌. 그래서 1,000원에 30년 단골이라서 아 20년 단골이죠.
뭐 그냥 가보시면 옷이 이게 베니아판이에요.
네, 판에다가 저렇게 해주세요.
열이 짜갖고 베니아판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리 저렇게 하겠다 그러면은 갖다 주면 하루 이틀인데 이제 다음엔 바쁘게 하면 안 되죠. <laughs> 필리핀에 와가지고 너무 싸게 해주신 거예요.
굉장히 싸게 잘 싸게 해줘요.
저는 종이 붙이는 거.
그냥 15,000원도 싸고 다 싸.
액자도 아니 저분은 3만 원 했는데 똑같은 건데 나는 15,000원이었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싼 거지.
똑같은 집에서 했는데? 아, 아니지.
아니지. 다른 데서 했는데. 너무 저렴하게. 그래서 단골이 좋은 거.
형제보다 더 친밀한 친구로 모였습니다.
주님, 아멘.
주님만이 주님이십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이다. 주님만이 주인이 되시고 주님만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이 식탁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원하시는 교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윤 선교사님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 공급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린 거. 어? 아, 어제요. 그렇죠. 어제 보셨어요.
지금 저기 장혜자 선생님 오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오늘 만나기로 해서.
네네네. 찍은 거예요. 작품이 아니고요. 이건 이제 직접 제가 스케치한 거.
<laughs> 보령에서 가죠.
야, 녹차만 있는 줄 알았더니 원두가 참.
아니, 원두야 다른 데 거겠죠. 아라비카.
제가 평론.
저는 지나가는 관객이에요.
아, 그런데 너무나 제대로 딱 보시는 것 같아서. 한 2분 정도 막.
아,
시간을 안 주셨어. 그림 그리는 시간은 저희가 없었고, 순간순간 막 그렸거든요.
네.
그래서 또 마사이족 때는 제가 선교품 나눠주느라고 마사이족을 못 그렸어요. 사실 거기 것을 좀 그렸어야 되는데 아쉬워서 그게 좀 아쉽네요. 우리 선생님 보시기에는
아, 저요 뭐.
현장감이 좀 있어요?
아이, 그럼요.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캐치를 굉장히 빠르게 잘하시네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림 하시는 거.
네, 너무 감사해요. 7년 만에 그려봤어도 그래도 제법 이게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네요.
아, 그러셨어요?
케냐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를.
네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아.
현장에서의 찍은 거예요. <laughs> 오늘은 우리 큐티에 나오는 대로 정말 형제 같은 자매와 같은 잠언 18장의 말씀대로 오늘 귀한 분들이 마지막 라스트의 3일째는 언니 동생처럼 지낸 분들이 와서 많이 섬겨주셨습니다. 말씀 큐티대로 우리는 하나기 때문에 너무 즐겁고 재미나게 그렇게 전시장에 있습니다. Thank you Jesus예요. 고맙습니다, 주님.